심인성, 그거 꾀병 아닌가?
달라. 내 병명은 신체 전환장애. 피티에스디는 들어봤지? 큰 사고나 부상 후에 특별한 원인 없이 지속적인 통증이나 운동선수의 경우 경기력 저하를 보이지. 그 빚은 뭐 입스도 유사한 원리고.
입스라고 단정하시네요.
지영이 사고부터 그랬다면은 피티에스디 가능성도 있지. 사고 당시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말해줄 수 있어?
딱히?
감정을 억압하면은 이 근육에 저장돼. 근육이 굳으면서 경기 때 위축되고. 경...
아저씨가 억압한 감정은 뭔데요?
내가 치료자.
치료해달라고 한 적 없는데.
했어, 네 오빠가. 제 발로 찾아오는 환자는 드물거든.
환자? 내가 정신병자인가?
공격적 방어 기제.
아, 아까부터 뭘 그렇게 써요?
내가 딱 너 같았다. 어? 십 년 전에 나 보는 것 같구만.
아니거든요.
아니면은 곧 협조 좀 하지.
딱히 그 사고 때문만은 아니에요.
그러면
모르겠어요. 나도. 왜 이렇게 된 건지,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. 아홉 살 때 빙상부 들어가서 제일 먼저 배운 게 넘어지는 거였어요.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.
다시 다시 엄살 피지 말고 일어나!
부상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는 훈련이랬어요. 주행훈련 시작되고도 계속 넘어졌어요. 멍들고 까지는 건 예사고 어디 한 군데 삐거나 부러지는 것도 별로 아무렇지 않았어요. 다른 언니들도 다 그랬으니까. 고이 땐 선아랑 같이 넘어지다가 깔려서 골반이 나간 적도 있고 지영이 스케이트에 맞아서 앞니가 나간 적도 있고 발톱이 늘 말썽이라 여러 번 빠지고 다시 나고 했어요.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 따던 날 샤워하고 나오다 보니까 온몸이 상처투성이더라고요. 그때 처음으로 내가 참 애틋했어요.
여기까지 오느라고 참 많이 애썼네, 차걸 씨.
운동선수들이 다 그렇죠 뭐. 애 안 쓰고 사는 사람도 있나? 아, 있네요. 열심히 하지 않기로 한 사람.
여기까지 잘 왔어요. 음, 기특해. <laughs>